엄나무 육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야, 이게 재료가 다 들어갈까요, 안에? 요 안에 다 들어갈까요? 엄나무, 황태 껍질, 오가피, 우슬, 산사, 건강, 감초, 황기, 소주 이렇게 넣을 겁니다. 드디어 이제 육수를 빼고 있습니다. 황태 우슬 몸에는 좋은데 맛은 좀 써요. 자, 약을 뽑아 보겠습니다. 황태 우슬 뽑아 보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먹어 보겠습니다. 자, 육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황태 우슬로 만든 육, 육수입니다. 이게 차로도 먹을 수 있고 피부에도 좋고 관절에도 좋겠죠. 혈액순환에도 좋고 우슬이 들어갔기 때문에 엄나무도 많이 넣습니다. 음. 아, 맛이 괜찮네요. 네, 먹을만 합니다. 야, 황태 우슬로 떡국 끓여 먹고 있는데요. 너무 많이 넣었어요, 우슬. 물을 더 많이 넣어야 되는데 떡국이 아니라 이게 보약으로 돼서 보약, 완전 보약. 예, 좀만 넣어야 됩니다.